안녕하세요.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 오늘 선보일 요리는 시월부터 삼월까지가 제철인 새우를 넣어 끓인 된장찌개입니다. 재료 손질을 시작으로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세척을 끝낸 새우 머리에 뾰족한 뿔과 길게 뻗은 수염을 가위로 잘라내고 이쑤시개를 새우 등껍질 두 번째나 세 번째 마디에 찔러 넣어 내장을 제거해줍니다. 찌개에 사용할 새우는 일곱 마리이며 나머지 새우는 안 쓰는 프라이팬으로 소금구이 해 먹었습니다. 첫 번째 손질할 채소는 애호박입니다. 삼분의 일 정도를 잘라서 은행잎 모양으로 손질해주세요. 사용한 양은 약 백 그램이며 다음은 감자 반 개 백이십오 그램을 애호박보다 얇은 두께에 비슷한 크기로 만들어줍니다. 된장찌개에 무가 들어가면 국물 맛이 시원해집니다. 백칠십 그램을 두껍지 않게 나박 썰어놓고 양파 반 개 칠십 그램은 사각썰기, 청양고추와 홍고추 각각 하나씩, 두부 반 모 이백 그램, 마늘 세 쪽을 다지는 것으로 재료 손질을 마쳤고 냄비나 뚝배기를 준비해주세요. 기름을 두르지 않고 보리새우 육 그램을 덖다가 물 칠백 밀리리터와 나박 썰어둔 무, 다시마 오 그램, 감자를 넣고 중불에서 서서히 끓여줍니다. 물이 끓기 시작한 지 오 분 후에 다시마는 건져내고 된장 세 스푼 반과 고추장 반 스푼을 풀어주세요. 이어서 애호박과 양파를 넣고 다시금 바글바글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오늘의 주인공 새우가 들어가게 됩니다. 새우의 색깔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합니다. 다진 마늘 풀고 고춧가루 한 스푼, 청양고추와 홍고추, 두부를 넣은 후에 모든 재료가 국물에 스며들 수 있도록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들어간 재료들이 모두 익었으면 이제 입이 즐거워질 시간입니다. 기본적인 간은 된장으로만 맞추고 별다른 조미료를 넣지 않았지만 새우에서 우러나는 잔잔한 단맛과 깊은 감칠맛이 느껴지는 새우 된장찌개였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끝.